다시 하려면 어떻게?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실화야. 다른 거 풀고 싶어 나는. 안녕하세요, 타이젬 여러분. 타이젬 클라이언트 묘수풀이 도전 챌린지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최철한 선수가 43번까지 5분 안에 15문제를 푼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오늘 그 기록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 이거 어렵네. 쳐놔야 되나? 아, 맞췄습니다, 여러분. 45번. 뭐야?
설명도 조금씩 가미해 주세요.
아, 문제풀이에 실패했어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 근데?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요, 문제가? 그냥 막 찍어보는 거예요, 지금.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찍어봤는데 이게 맞을까요? 와, 성공했네요. 이게 집에서 수를 내는 문제라고 하는데 여기 치중 가는 게 일감인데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젖혀야 됩니까? 젖혀볼게요. 아, 있고 늘고, 오, 빅이 된 것 같아요. 오, 맞았어요. 17번 백선으로 최선의 응수 늘고, 아이고, 아이고, 제도 좀. 여러분, 이거는 실수예요, 실수. 네, 제가 한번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해본 거고요. 집에서 수를 내는 문제. 이건 너무 간단한 문제죠. 자, 49번. 아, 피디님 몇 분 남았나요?
지금 3분 30초 남았습니다.
아, 여러분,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제가 기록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벌써 50분이거든요. 아직까지 순조롭게 가고 있는데, 아, 이거는 귀에서 수를 내는 문제죠.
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여기 설명이요?
네.
아, 이게 너무 집중하느라 어떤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 해설 정도는 해주셔야죠.
이게 지금 기록을 깨는데 지금 이게 해설을 해야 되나요? 지금 백집을 유리나라고 하는데 이게 맞는지 맞나요, 이게? 틀렸다고 하나? 아, 틀리게 할 거면 빨리 틀리게 해주지. 이게 맞나요? 이렇게 깨는 건가요? 이것도 틀린 것 같은데 지금? 오, 성공했다. 와, 뭐야? <laughs> 방금 건 좀 신기해. 이거 이렇게 해갖고 쳐서 4점 잡는 문제인 것 같아요. 성공. 이거 일감이죠, 젖히는 거. 패로 뭐 이렇게, 아, 패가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여러분.
깼어요. 와, 이게 뭡니까? 이게 뭐 <laughs> 만족하지 못한다는데 일단 이런 데 붙여볼게요. 틀려도 뭐 빨리 다시 하면 되니까. 오, 맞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오, 맞았어요. 57분. 와, 이게 뭐 선수로 빅이 나온다는데 이거 어떻게 빅을 내요, 여러분? 일단 여기 빠집니까? 뭐 젖힙니까 일단? 뭐야 이거 뭘 생각해보라는데? 왜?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왜? 다시 하려면 어떻게? <laughs> 이거 뭐 <laughs> 실화야. 다시 생각해보라고 계속 다른 거 풀고 싶어 나는. 여기 젖혀볼게요. 젖히고 여기를 한번 뛰어?
못 맞췄지롱.
아, 이거 너무 어렵다. 붙여? 늘어? 젖혀? 빠져? 있는 건 아닌데. 아, 여러분 아무래도 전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말이 안 되는 문제가 나왔어요 갑자기. 치고 빠지고. 야, 이거는 갑자기 저를 너무 힘들게 하는데요, 문제가.
1분 남았습니다.
1분 남았대요. 성공했다. 아, 58번. 아, 이거는 뭐 아주 기본적인 문제죠. 이거는 제가 풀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빅을 내는 문제죠. 59번. 비기는 걸로 만족하자. 비겨집니까 이게 근데? 이렇게 하고 여기를 빠져요? 이어. 아, 이거 이어야죠. 그렇죠. 있고 여기를 빠지고 여기를 이렇게 이어서. 오, 맞았어요. 맞았어요. 60번. 비기지만 누가 선수를 잡느냐가 관건. 관건인데, 아, 여러분 시간이 얼마 없어요.
15초 전이요.
15초 전이래요. 여러분 맞았나요?
10초 전입니다.
실패했다. 야, 실패했다. 제발. 그냥 밀어, 그냥.
5초, 4, 3, 2.
5초 남았대요. 과연 성공! 오케이.
끝났습니다.
네, 60번까지 풀었어요. 그 몇 문제를 푼 거죠?
17문제 정도.
후, 여러분 제가 깼어요. <laughs> 제가 깼습니다. 여러분, 최철한 선수의 기록을 제가 깼어요. 와, 힘들었다, 힘들었어. 5초 남았대요.
3, 2.
과연 성공! 오케이. 여러분 진짜 제가 오늘 좀 이렇게 틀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재미로 즐기려고 한 거고요. 일부러 틀린 거예요. 아시죠 다들? 여기 한번 뛰어? 아, 이거 너무 어렵다. 붙여? 늘어? 젖혀? 빠져? 있는 건 아닌데. 하여튼 오늘 이렇게 타이젬 클라이언트 묘수풀이 한번 함께 해봤고요. 이렇게 신기록을 세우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